어, 시청자가 뭐 한 명, 두 명 더 많이 봐줘야 조회수가 쌓이고 인지도 늘어나는 거지. 음. 그리고 아, 저를 이제 싫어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, 어, 그분들한테도 말을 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생각과 관점은 얼마든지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거는 뭐 이해할 필요도 있는 거고, 어, 그럼 뭐 더 나은 방향을 위해서 이 토론을 하는 거지. 어, 서로를 공격하기 위한 어, 그런 말싸움이 되는 건 안 된다는 거지. 제가 말해주고 싶은 거는, 그러니까 생각과 관점은 얼마든지 다를 수 있는데 혐오를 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. 어, 되지. 예. 뭐 누군가를 혐오하잖아요? 그게 이제 부메랑처럼 돌아오는 거예요. 매일 그냥 혐오하면서 사는 그런 쳇바퀴를 매일매일 굴리는 거지. 어? 어제도 혐오했었고 오늘도 혐오하는 삶을 살 거고 내일도 이 혐오만 생각하는 그 혐오의 무한 굴레를 바라보는 거지. 그러니까 그런 걸 좀 버리고 새로운 이제 목표를 세웠으면 좋겠어요. 어. 그러니까 안 좋은 건 알겠어. 그러니까 이해는 하는데 뭐 그냥 뭐 싫으면은 정정당당하게 말을 하든지, 응? 그럴 수 있는 능력을 뭐 갖추든지, 어? 뭐 그렇지만 않다면 뭐 더 다 이해하고, 어, 뭐 이 나쁜 뭐 저런 뭐 혐오만 안 한다면은 뭐 나쁜 보수는 없다고 봅니다. 예. 나쁜 사람도 없을 거고, 저도 그냥 뭐 아무 말 툭툭 뱉는 것 같지만은 사람들의 시선을 많이 보거든요. 어, 저도 이제 어, 뒷담화하고 뭐 그랬으면은, 어? 우리 자리도 없었겠지. 음. 나도 이제 많이 생각하고 있어. 힘든 자리입니다. 어. 그래서 나는 좀 이해를 하려고 하고 있죠. 그냥 생각과 관점이 다른 거지. 음? 이 혐오해야 될 대상은 뭐 아니라고 보는 거지. 음. 자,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. 앞서 말할 때 이제 은퇴하는 버추얼들이 많다고 했잖아요. 아니 그러면 이제 방송하는 게 반칙이죠. 어.